안녕하세요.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이고요. 이곳은 한강 지천입니다. 지금 도착해서 낚싯대 편성을 다 했습니다. 낚싯대는 2.4칸 두 대를 폈고요. 폭이 굉장히 좁은 수로에서 긴 데 사용하기는 어렵고 물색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기대감은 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미끼는 지금 글루텐을 개서 넣어놨습니다. 마늘 글루텐 제가 사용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포테이토 2, 마늘이 1, 그 다음에 물을 3 이렇게 넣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렁이도 준비를 해서 봄철 이제 산란기 직전에는 지렁이가 미끼가 좋으니까 지렁이도 사용을 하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차에 옥수수도 있으니까 옥수수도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두 대의 채비를 각각 다르게 했습니다. 지금 막 던져놓은 왼쪽에 초록색 채비는 긴 목줄 뜬봉돌 채비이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주황색으로 보이는 것은 봉돌이 바닥에 닿는 외봉돌 바닥 채비입니다. 두 대가 어떻게 조금 다른지, 조과의 차이가 있는지, 아니면 입질 표현해 주는데 차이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비교하면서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채비 구성은 매우 단순합니다. 지금 외봉돌 바닥 채비는 봉돌 하나에다가 약 10cm 정도 되는 이두매지나 8호 바늘을 묶었고요. 원줄은 세미플로팅 2.5호, 그리고 바로 찌 이렇게 되는, 가장 많이 사용하시죠? 노지에서 사용하는 외봉돌 채비 그대로입니다. 이것을 이제 바닥에 이렇게 닿는 형태로 주황색 찌는 운영을 할 것입니다.
뜬봉돌 채비도 채비 구성은 똑같습니다. 외봉돌에 단지 이제 목줄을 25cm 모노 1.25호로 썼고요. 바늘은 똑같이 이두매지나 8호입니다. 위에 구성도 외봉돌 채비 그대로 똑같고요. 단지 찌를 이제 여기다가 맞췄습니다. 그래서 수심 측정을 한 뒤에 약 수심보다 25cm의 약 30%, 그러니까 한 7.5cm 정도 밑에 아래 봉돌이 뜨도록 그렇게 채비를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바닥에서는 봉돌이 약 한 7.5cm 정도 현재 떠 있고, 목줄은 기울어져서 누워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바닥 올라왔습니다. <laughs> 첫수인데요. 한 5치 붕어 이 바닥에서 나왔습니다. 아주 근사하게 찌를 천천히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낚시 초반이니까 집어를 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입질을 못 담았는데 긴목줄 채비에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 씨알이 아주 작습니다. 어이, 빠졌다. 까딱까딱 하더니 물고 있었네. 금방 바닥 채비에 깜빡깜빡 하다가 하더니 <laughs> 미끼 갈아주려고 드니까 붕어가 한 마리 물고 있었습니다. 이게 입질이 굉장히 약한 것 같은데요, 지금 움직임이. 그러면 뜬봉돌이 불리할 텐데 목줄이 길다 보니까 그냥 물고 있어도 표가 안 나거든요, 잘못하면. 확실히 초봄이라 아직 활성도가 떨어지는구나. 네, 외봉돌. 아이고, 빠졌다. 외봉돌이 아니라 바닥이지. <laughs> 금방 바닥봉돌에 바닥에 한 마리 걸었었는데 또 빠졌습니다. 바닥에도 성과가 좋은데 <laughs> 근데 바닥은 확실히 입질이 조금 급합니다. 보면은 뜬봉돌은 입질 표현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뜬봉돌 같은 경우는 목줄을 좀 길게 쓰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뜬봉돌의 이제 입질 표현이 잘 안 되면 목줄을 조금 줄이면 됩니다. 지금 25cm 쓰고 있는데 뭐 20cm로 줄이든지 아니면 뭐 15cm까지 더 줄여도 상관없습니다. 목줄 길이를 이제 바꾸면 바닥에서 봉돌을 얼만큼 띄울 것이냐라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것은 대략 목줄 길이의 30% 정도를 띄우면 됩니다. 그러니까 20cm면 약 6cm 정도 띄우면 되고요. 만약 25cm면 7.5cm, 30cm면 10cm 이렇게 띄우면 됩니다. 근데 그것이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그날그날의 입질에 따라서 높이 띄우는 것을 조금씩 조절을 하면 됩니다. 근데 대략 목줄 길이의 30% 정도를 띄우고 나머지 70% 정도는 바닥에 이렇게 기울어져서 닿도록 운영하면 이것은 이제 찌가 올라오는 입질로 표현되게 하기 위한 것이고요. 거꾸로 반대로 해서 만약 70% 정도가 뜨도록 그렇게 하면 찌가 내려가는 입질로 표현이 됩니다. 이제 끌고 가는 입질이 많이 나타나게 되죠. 그걸 적절하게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낚시를 하는 재미가 또 있습니다. 오늘 입질이 굉장히 약한 것 같아서 왼쪽에 뜬봉돌 채비 목줄 길이를 조금 줄였습니다. 아침에 25cm였던 것을 15cm로 줄였는데 너무 많이 줄인 거 아닌가 <laughs> 싶기도 합니다. 목줄을 너무 또 줄이면 바닥에 이렇게 슬로프 지는 부분이 적어서 물 흐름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한번 또 상황을 봐서 물 흐름이나 바람 때문에 취약해지면 한 5cm 늘려서 20cm로 또 늘려보든지 그렇게 운영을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붕어는 그 바닥봉돌 채비가 더 잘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3마리 그리고 뜬봉돌이 1마리 그렇습니다. 바닥 오른쪽 대 예신하고 있습니다. 묵직하게 <laughs> 한 마디 올려주는 거 제가 안 참고 챔질했습니다. 아, 6치 붕어네요. 뜬봉돌 분발해야 될 것 같은데. 오! <laughs> 지금 뭐 조과가 지금 바닥에서 더 잘 나오고 있기는 한데 이게 채비 때문이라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밑에 바닥 때문에 그럴 수도 있거든요. 포인트 때문에. 하여튼 어떻든 지금 뜬봉돌은 한 수밖에 나오지를 않았고, 바닥에서는 한 5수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뜬봉돌 올라왔습니다. 어우, 씨알이 <laughs> 뜬봉돌이 훨씬 더 8치 붕어입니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떨어지자마자 먹었습니다. 금방 뜬봉돌에서 8치 정도 되는 붕어가 나왔는데, 사실 좀 목줄을 줄여놨더니 입질이 좀 급하게 올라왔습니다. 다시 한 5cm만 늘려봐야 되겠습니다. 아까 25cm에서 15로 줄였는데 한꺼번에 너무 줄인 것 같은데요. <laughs> 사실 뜬봉돌 채비의 묘미는 예민함을 추구하면서도 찌올림이 느긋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데 있는데, 금방 찌올림이 너무 급했습니다. 바닥이 마리수로 나오더니 뜬봉돌이 씨알로 역전하는데요. <laughs> 재밌습니다. 이렇게 두 대로 비교 낚시를 하니까 나름 또 기대감도 있고 재미도 있네요. 네, 뜬봉돌 다시 목줄 20으로 바꿨습니다. 이거 뭐 변덕이 죽을 듯 합니다. <laughs> 이렇게 기분이 좋죠 오늘. 네, 바닥 올라옵니다. 아, 그렇지. 아주 뭐 <laughs> 재밌습니다. 6치 붕어네요. 사실 낚시를 해보면 이 바닥보다 뜬봉돌이 조과가 더 나은데 오늘 이상합니다. <laughs> 위치를 한번 바꿔볼까? 아니야, 또 나오는 데서 낚아야지. <laughs> 지금 입질이 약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뜬봉돌. <laughs> 다섯치 붕어입니다. <laughs> 또 비가 옵니다. 이건 뭐 날씨가 오락가락하네요. 해가 떴다가 비가 왔다가 입질이 갑자기 소강 상태여서 미끼를 지렁이로 바꿔봤습니다. 지렁이로 바꾸니까 건드림이 나타나는데 지금 잔붕어들이 들어온 거 아닌가 싶으네요. 지금 보니까 오른쪽 바닥 올라옵니다. 상황을 봐서 한번 지렁이로 탐색을 해본 다음에 미끼를 옥수수로 바꾸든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렁이에 한 마리 나옵니다. 일곱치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금방 나온 붕어는 뜬봉돌에 <laughs> 나왔습니다. 네, 바닥 <laughs> 한 마리 더 나옵니다. 뭐 한 7치 되는 붕어. 네. 네, 뜬봉돌. 아이고, 다 올라왔는데 허첨지. 지금 두 채비 위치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오른쪽으로 뜬봉돌로 옮기고요. 왼쪽이 바닥입니다. 지렁이로 잠깐 뜬봉돌에서 붕어 한 마리 나왔었고요. 다시 글루텐으로 바꿨습니다. 지렁이가 오늘 사온 지렁이들이 너무 큽니다. 지금 쓰기에. 미끼를 옥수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좀 던져놓고 여유를 <laughs> 갖고 낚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두 채비 다 옥수수로 미끼를 바꿔 놓고요. 금방 주걱으로 옥수수도 좀 뿌려줬습니다. 옆에 낚시 오신 조사님께서 물을 한 병 주셨습니다. 제가 요즘 하루 한 끼 먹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먹을 수 있는 게 물입니다. <laughs> 고맙게 물을 주셨습니다. 네, 제가 또 옥수수 끼워 놓고 잠을 좀 잤더니 지금 찌가 여기 와 있습니다. 붕어는 없는 것 같은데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아이, 빠졌네. 금방 이 녀석이 옆에 있다가 옆구리에 <laughs> 걸려 나왔습니다. 납자루인데요. 납자루가 있으면 이게 때로 있거든요. 이게 이 녀석들이 미끼를 먹어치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찌를 조금씩 올려놨다 내려놨다 하더니 <laughs> 이렇게 옥수수를 다 씹어서 껍데기만 남겨놨습니다. 이 소행이 뭔지. 이곳이 토종터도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어종이 있습니다. 네, 지금 수로에 바람이 제법 불고 있는데 이제는 바람이 차갑다는 느낌이 들지가 않습니다. <laughs> 입질이 없어서 지금 지렁이를 끼워놨더니 구구리가 살살살 끌고 가더니 나왔습니다. 입질은 없고 바람만 부는구나. 네, 이제 6시가 지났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쪽으로 해가 졌고요. 오늘 11시까지 제가 바닥으로 8수 정도, 그리고 뜬봉돌로 5수 정도를 낚았는데 이게 다 오전 11시까지만 나왔습니다. 그 이후로는 제가 뭐 옥수수, 지렁이, 글루텐 뭐 별걸 다 해봐도 전혀 붕어 입질은 없었고요. 피레미, 뭐 납자루, 그리고 구구리 이렇게 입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낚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근처 그 묵밥집이 있어서 가서 묵밥도 먹고 오고 그랬습니다. 이제 해가 좀 앞산으로 졌으니까 이곳이 보통 보면 초저녁 입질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초저녁 입질 좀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옆에를 자전거 길 같이 해놨어.
오, 아이고, 피라미.
뭐야?
<laughs> 네, 지금 시간이 9시입니다. 초저녁 낚시를 기대를 갖고 오늘 밤 낚시를 모처럼 했는데 <laughs> 입질이 없습니다. 초저녁에 피라미만 몇 수 입질이 있었고요. 오늘 제가 지금 왼쪽 대는 뜬봉돌 채비, 오른쪽 대는 바닥 채비로 낚시를 했습니다. 뭐 뜬봉돌 채비라기보다는 외봉돌 채비를 봉돌을 띄워서 운영을 한 건데요. 오늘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바닥이 8수, 그리고 뜬봉돌이 5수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뭐 가장 큰 게 오늘 8치인데 또 그거는 아이러니하게도 뜬봉돌에 나왔었습니다. 사실 두 대의 뭐 그 단순한 비교는 쉽지는 않은 얘기이고요. 오늘은 또 이제 떡밥 미끼를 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목줄이 조금 짧은 바닥에서 더 조과가 좋지 않았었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뜬봉돌하고 또 다른 채비들하고 비교를 하면서 뜬봉돌 채비가 사실 외봉돌 채비와 똑같은 구성입니다. 그래서 같은 외봉돌 채비로 좀 더 예민한 또 좀 더 우아한 입질을 구현할 수 있는지 지속적으로 한번 탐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끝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